조금만 더 가셔 돌려오시면 됩니다. 예. 네, 거기서 유턴하시면 돼요. 예. 좌회전을 한번 하셨다고? 예. 느낌인지 어떠신지 묻혀봐지. 예. 천천히, 예, 거기서 해도 돼. 예. 됐습니다. 무시 변했나요? 그래도?
일단 좀 더 타고 봐야지. 뭐 그렇게.
그래도 뭐가 느낌이 있는지. 소음인.
소음?
소음.
난 것 같고 핸들이 좀 덜 뜨는 것 같네.
괜찮은 것 같죠? 예, 지금 기본만 하셨단 말이야. 그래서 예전 용도 생기면 또 이렇게 달면 또 해. 알았죠?
그러면 나중에는
더 늘어나는 거야. 늘어난다, 자꾸, 능력이. 공기가 좀 더 원활하게 좀 더 들어간다는 얘기지. 감사도 하고, 고객님. 진짜로 고마워요. 정품 알고 오셨잖아, 또. 그죠? 그 짝퉁이 안 생겼으면 좋겠어. 많은 분들한테 도움 되는 건데. 근데 감사도 하고, 고객님. 알았죠? 예. 정보로 쓰겠습니다. 예, 삼성. 이게 뭐지, 차종이?
SM5.
SM5? 오케이.